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십오일 오늘은 광복절입니다. 제칠십육 주년 광복절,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해방되어 나라와 주권을 다시 찾은 날을 기념하는 국경일입니다. 너무나도 기쁜 날이죠. 자, 그러면은 잠깐 우리 한번, 어, 기사를 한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잠깐, 어, 들어왔는데, 아, 아쉽습니다. 기사가 많이 없어요. 사실은 여기에 전체 좀 도배를 해야 되지 않겠나, 광복절 칠십육 주년에 대하여. 그런데 한두 건 외에는 거의 없습니다. 제가 한번 쭉 혹시나 제가 잘못 알고 그러나 해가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네. 그럼 다른 쪽에 한번 들어가 봐서, 예, 다른 곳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역시 마찬가지로 좀 아쉽습니다. 자, 우리 작은 공동체 가정 부모님께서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광복절에 대하여서 자녀들에게 오늘 교육하는 날로 여러분들이 지도를 해주셨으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광복절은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해방되어 나라와 주권을 다시 찾은 날을 기념하는 국경일이다. 자, 그러면은 광복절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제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강, 자, 네. 대체 공휴일에 대해서 아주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 십육 일 날 이렇게 십오 일이, 어, 주일이다 보니까, 자, 월요일 대체 공휴일로 많이, 예, 알려져 있는데, 자, 여러분들 각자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정말로 많이 사랑하시는 줄 압니다. 다시는 이 나라가 다른 민족에게, 다른 나라에게 빼앗기지 아니하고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또한 나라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할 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감사합니다.